막내셨군요.
네.
어, 그럼 한번 애교 배틀 간단하게 <laughs> 누가 더 귀여운지 한번 여기서 보여주세요.
네, 그럼요.
자, 아라부터.
아라부터, 네, 아라부터.
보여줘.
네.
자, 하나, 둘, 셋.
둘, 셋.
네, 잠시 하나, 둘, 셋.
아, 네, 둘, 셋.
네, 아, 네.
어, 네, 귀엽네요.
알아, 너 애교 그렇게 하면 혼난다.
아,
어, 네.
세븐 언니 무서워.
네, 고마워요, 여러분.
아, 네.
네.
어, 좀,
승부를 가리기 어렵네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듣기 힘드니까 둘 다 귀여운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저희 멤버들 모두 맡은 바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뭔가 저는 이번 안무를 같이 동참했다 보니까 뭔가 저의 댄스 담당이 더 확고해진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아요.
그런 식으로 자기가 맡은 그런 포지션을 잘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좋습니다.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답변해 주시겠어요?
음, 저는 어, 마마무 선배님들의 별이 빛나는 밤에라는 곡이 떠올랐는데 어, 우선 좀 곡의 분위기는 다르지만 별이라는 똑같은 단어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뭔가 별의, 별, 별을 생각하면 몽환적이고 반짝거리는 느낌을 마마무 선배님들 뮤직비디오나 무대를 보면서 어, 많이 표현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네, 혹시 질문이 도움이 되셨나요? 네, <laughs> 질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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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앉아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다음 질문 있으신 기자님 있으신가요? 네, 지금 질문을 준비해 주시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질문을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음, 페이버릿 분들 요즘 숙소 생활은 어떠신지 궁금합니다.
아,
저희 숙소 생활, 저희가 이제 숙소 생활한 지 거의 삼 년이 다 돼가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서로 멤버들도 알 거 다 알고 서로에 대해서 정말 잘 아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불편한 거 없이 정말 한 가족처럼 한 몸처럼 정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좋네요. 네. <laughs> 어, 혹시 중간에라도 질문이 생기시면 언제든지 얘기해 주시면 네, 마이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질문을 한 번 더 제가 해보겠습니다.
네.
네, 혹시 페이버릿 분들께 혹시 라이벌이라고 생각되는 그룹이 있는지